함수형 인터페이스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함수형 인터페이스는 단 하나의 추상적인 method만 포함하는 인터페이스입니다. 여기에 이 square 인터페이스가 함수형 인터페이스의 예입니다. 이 square 인터페이스는 calculate라고 하는 하나의 method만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형 인터페이스가 됩니다. 인터페이스가 함수형 인터페이스라는 것을 명시하기 위해 인터페이스에 @functional interface라고 하는 내장 annotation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터페이스에 이렇게 @functional interface 하고 annotation을 지정하는 거죠. 하지만 함수형 인터페이스에 꼭 이 annotation을 지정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이것이 함수형 인터페이스다라고 하는 것을 명시하는 것뿐이죠. 이처럼 method 하나만 포함하고 있으면 함수형 인터페이스가 됩니다. 이 square 인터페이스의 calculate method를 구현하는 람다 표현식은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square square equal x 화살표 x 곱하기 x. 이처럼 매개 변수가 하나이고 매개 변수의 타입을 추론할 수 있다면 괄호도 생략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calculate method의 매개 변수의 타입이 integer이어서 이 매개 변수의 타입이 integer 타입이라고 하는 것을 추론할 수 있고 또 method가 하나이기 때문에 괄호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코드를 작성해 볼까요? 그래서 여기에 인터페이스를 생성하겠습니다. Square 하고 인터페이스를 생성하죠. 그리고 이 인터페이스는 int calculate integer x 이렇게 하나의 method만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quare method는 함수형 인터페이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린 여기다가 functional interface 하고 annotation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quare square equal x x 곱하기 x 이렇게 calculate method를 구현하는 람다 표현식을 정의할 수 있죠. 이제 이 square 참조 변수를 다른 method의 매개 변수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int foo라고 하는 method를 정의하도록 하죠. 첫 번째 인수는 square 타입의 square를 받고 두 번째 인수에는 x를 받겠습니다.
그리고 return square dot calculate 해서 calculate method를 호출하고 두 번째 인수인 x 값을 인수로 지정을 하죠. 그런 다음에 int value 해서 이 foo method를 호출합니다. 그래서 foo method를 호출할 때 square 참조 변수와 10을 인수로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출력해 보면 이 main method에는 functional functional equal new functional, 그 다음에 functional의 main method를 호출합니다. 그리고 실행해 보면은 이처럼 100을 출력합니다. 또는 이 대신에 직접 square 참조 변수를 통해서 calculate method를 호출할 수도 있습니다. Int value equal square dot calculate 10 이렇게 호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행해 보면은 결과는 같죠. 또는 int value foo method로 호출할 때 람다 표현식을 인수로 넘겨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x x 곱하기 x 10 이렇게 람다 표현식의 참조 변수 대신에 람다 표현식 자체를 인수로 넘겨줄 수 있습니다. 이 함수형 인터페이스를 generic으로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square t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calculate의 반환 타입은 t고 매개 변수 타입도 t입니다. 그러면 square 인터페이스의 calculate method를 구현하는 람다 표현식은 integer 하고 데이터 타입을 지정해 줘야 되죠. 그리고 foo method를 generic method로 만들어서 square 참조 변수를 매개 변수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대신에 t 타입을 반환하고 그럼 여기도 t 타입이 돼야 되겠죠. 이것도 t 타입이 돼야 되고 이렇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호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행해 보면은 동일합니다. 또 foo generic method를 호출할 때 람다 표현식을 인수로 넘겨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면은 결과는 같죠. 이번에는 여러 개의 매개 변수를 갖는 함수형 인터페이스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새로 만들기 해서 play it 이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생성하기로 하겠습니다. 이 인터페이스는 void play 해가지고 string 타입의 title, long 타입의 duration, int 타입의 repeat 이 세 개의 매개 변수를 갖는 하나의 method를 포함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인터페이스에 functional interface annotation을 지정해서 함수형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것을 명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play it equal title, duration, repeat 세 개의 매개 변수를 갖는 람다 표현식을 정의할 수 있죠. 여기에서는 이렇게 구현하겠습니다. Try 해서 for integer i가 0에서부터 i가 repeat보다 작은 동안 i 플러스 플러스를 하면서 system out println 해가지고 title 플러스를 i 플러스 1 플러스 번째 재생합니다. 이렇게 출력을 해주고요. thread sleep 해서 duration 이렇게 구현하겠습니다. 그러면 catch 코드 블럭에서 interrupted exception 해서 e print stack trace에서 예외가 발생하면 스택 추적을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thread.sleep duration 이렇게 지정하면은 duration 매개 변수에 지정된 시간 동안에 시스템을 잠들게 해서 실행을 지연시킵니다. 이 시간은 밀리초 단위로 지정하기 때문에 1000을 지정하면 1초 동안 시스템을 잠들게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repeat 매개 변수에 지정된 횟수만큼 반복해서 타이틀 매개 변수에 지정된 음악을 재생한다는 메시지를 보여주는 거죠. 이 thread 클래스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델의 Hello라고 하는 곡을 2초 동안 3번 재생하도록 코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Play it, play 해가지고 아델의 hello 2초를 지연시키고 세 번을 반복하는 거죠. 그리고 실행하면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자바에서 제공하는 Runnable 함수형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기로 하겠습니다. 자바 언어에서는 이외에도 여러 가지 내장 함수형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데 이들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이 Runnable 인터페이스는 run이라고 하는 method 하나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unnable 1 해가지고 매개 변수는 없고요. 반환 타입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현해 줄 수 있는 거죠. 여기에 for integer i가 0에서부터 i가 3보다 작은 동안 i 플러스 플러스를 하면서 system out println에서 counter 1 플러스 i 하고 다시 try thread sleep 1초 동안 잠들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catch interrupted exception e에서 print stack trace 해주고요. 이번엔 같은 코드인데 하나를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runnable 2가 되고요. 그래서 여기 카운터 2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1초가 아니라 2초 동안 잠들도록 하죠. 그리고 이제 runnable 1 해서 run method를 호출하고 runnable 2 해서 run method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실행해 보면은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 람다 표현식을 실행할 때 1초에 한 번씩 세 번 카운터를 출력하고 또 두 번째 람다 표현식을 실행할 때 2초에 한 번씩 세 번 카운터를 순차적으로 출력합니다. 이제 이들 람다 표현식을 동시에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thread라고 하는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 thread 프로그래밍은 이 강의 범위를 벗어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간단하게 thread가 무엇이고 어떤 경우에 사용하는지 대해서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thread 프로그래밍에 대해서는 별도로 자바 프로그래밍 고급 과정에서 설명할 예정입니다. 처음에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하나의 프로세스가 생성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은 이 안에서 실행이 됩니다. 이 thread란 이 프로세스 안에서 실행되는 프로그램의 실행 흐름 단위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하나의 프로그램은 프로세스 안에 하나의 thread를 가지고 있지만 하나의 프로세스 안에 여러 개의 thread를 생성하고 동시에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행 방식을 다중 thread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multi thread라고 하는 거죠. Thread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thread라고 하는 자바가 제공하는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해야 합니다. 이때 이 Runnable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객체를 thread 클래스의 생성자의 인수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구현한 Runnable 1과 Runnable 2 람다 표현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read thread 1 equal new thread 해서 runnable 1 해줄 수 있고요. 또 thread thread 2 equal new thread runnable 2, 이렇게 thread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의 프로세스 안에 두 개의 thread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thread 클래스의 start method를 호출해서 thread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thread 1.start, thread 2.start. 잠시 다른 코드는 생략하기로 하죠. 그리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start method가 실행되면 생성된 thread 안에서 Runnable 인터페이스의 run method를 구현한 코드가 실행이 되고 실행이 완료되면 생성된 thread가 자동적으로 소멸됩니다. 이 다중 thread 프로그램에서 각 thread의 코드는 동시에 실행되기 때문에 Runnable 람다 표현식을 run method로 실행한 것과는 달리 순차적으로 실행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카운터 2가 먼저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카운터 1이 실행이 되고 또 카운터 1이 또 실행이 되고 카운터 2가 실행이 되고 또 카운터 1, 카운터 2 이런 순서로 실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결과는 시스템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자바가 제공하는 Runnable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람다 표현식을 thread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Runnable 인터페이스 외에도 java.util.function 패키지에는 다양한 미리 정의된 내장 함수형 인터페이스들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이들 내장 함수형 인터페이스를 람다 표현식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 많이 사용되는 중요한 generic 인터페이스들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Function 인터페이스는 T타입의 입력값을 받아 R타입의 값을 반환하는 데 사용되는 apply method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섭씨 단위의 기온을 화씨 단위로 바꾸는 람다 표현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Function integer double, 그래서 function equal c 섭씨를 double dot value of 해서 c 곱하기 9 나누기 5 플러스 32 이렇게 람다 표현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ouble f는 function dot apply 해서 섭씨 25도를 화씨로 변환하는 거죠. 그래서 system out println에서 화씨를 출력해 보면은 섭씨 25도는 화씨 77도가 됩니다. Predicate 인터페이스는 T타입의 입력값을 받아 평가하고 boolean 타입을 반환하는 테스트 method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입력값이 람다 표현식이란 문자열인지를 평가하는 람다 표현식을 작성한다면 predicate string Predicate equal s s dot equals 람다 표현식 이렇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oolean result 해서 predicate test 람다 표현식 이렇게 테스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system out println에서 result를 보면은 같으니까 true를 반환합니다. Consumer 인터페이스는 T타입의 입력값을 받아서 처리하고 결과는 반환하지 않는 accept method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람다 표현식이라는 문자를 입력받아서 터미널에 출력하는 람다 표현식을 이렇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Consumer string 그래서 consumer equal s 그래서 system out println에서 s 이렇게 작성하는 거죠. 그리고 consumer.accept 해서 람다 표현식 이렇게 accept method를 호출하면 람다 표현식이라고 하는 문자를 출력합니다. Supplier 인터페이스는 T타입의 결과만 반환하는 get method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람다 표현식이라는 문자를 반환하는 람다 표현식을 supplier string supplier equal 람다 표현식 이렇게 정의하고 string ret val equal supplier.get 이렇게 해서 람다 표현식이라고 하는 문자를 받아서 System out println ret val하고 출력해 보면은 람다 표현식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죠. By로 시작하는 함수형 인터페이스는 타입 매개 변수가 하나 더 추가된다는 것을 제외하고는 지금까지 살펴본 함수형 인터페이스와 유사합니다. 그래서 BiFunction 인터페이스는 T타입과 U타입의 입력값을 받아서 R타입의 값을 반환하는 apply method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섭씨 단위의 기온이 화씨 단위의 기온과 같은지 여부를 표현하는 람다 표현식을 작성한다면 By function integer double 그리고 boolean 해서 by function equal c f 두 개의 섭씨와 화씨 단위 기온을 매개 변수를 받고 그 다음에 double value of에서 섭씨를 9 나누기 5 플러스 32 한 결과가 equals 화씨하고 같으냐, 이렇게 구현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서 F가 여기서 이미 쓰고 있군요. 그래서 F1으로 바꾸겠습니다. 얘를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result는 by function apply 해서 25도가 77.0도와 같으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system out println에서 result를 출력해 보면 같은 기온이 됩니다. By predicate 인터페이스는 T타입과 U타입의 입력값을 받아 평가하고 boolean 결과를 반환하는 테스트 method를 포함합니다. 방금 우리가 작성한 BiFunction 인터페이스의 코드를 BiPredicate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야 하는 람다 표현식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BiPredicate 해서 integer double BiPredicate equal 여기 있는 코드를 그대로 갖다 쓰죠. 이렇게 작성하고 result equal by predicate test 해서 25도 77.0도 이렇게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ystem out println에서 result를 보면은 결과는 true로 같습니다. BiConsumer 인터페이스는 T타입과 U타입의 입력값을 받아서 처리하고 결과를 반환하지 않는 accept method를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 람다 표현식이라고 하는 두 개의 문자열 입력값을 받아서 이들 문자를 결합해서 터미널에 출력하는 람다 표현식을 작성한다면 By consumer string string by consumer equal s1, s2 두 개의 문자를 받아서 system out println 할 때 s1과 s2를 concat해서 결합해서 출력합니다. 그리고 by consumer accept에서 안녕 람다 표현식 이렇게 accept method를 호출할 수 있죠. 그래서 실행해 보면은 안녕 람다 표현식 이러한 문자를 출력합니다. Unary operator 인터페이스는 입력값과 반환값이 모두 T타입인 apply method를 포함합니다. 그래서 이 인터페이스는 function T, T 타입의 인터페이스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정수 입력값을 2로 곱한 결과를 반환하는 람다 표현식을 작성한다면 unary operator 해서 integer, 그래서 unary operator equal x, x 곱하기 2 이렇게 작성할 수 있죠. 그리고 int result 2는 unary operator dot apply 해서 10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력해 보면은 이처럼 20을 반환하죠. Binary operator 인터페이스는 두 개의 입력값과 반환값이 모두 T타입인 apply method를 포함합니다. 그래서 이 binary operator는 by function T, T, T와 동일하죠. 두 개의 정수 입력값을 곱한 결과를 반환하는 람다 표현식은 binary operator integer 해서 binary operator equal x, y 두 개의 매개 변수를 받아서 x 곱하기 y한 결과를 반환하도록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result 2는 binary operator apply에서 10, 20 이렇게 apply method를 호출해서 두 값을 곱한 200을 반환하도록 할 수 있죠. 그래서 system out print ln에서 result 2를 보면은 200을 출력합니다.